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윤대현님의 글인데요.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입니다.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 나 자신이 한심하다면서 고민을 털어놓는 사람들이 적잖습니다. 회사에 각별한 애사심을 갖고 최선을 다함으로써 나름 인정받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상사의 지나치다 싶은 부정적인 반응과 승진까지 못하는 일이 겹쳐서 사직까지 생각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신의 장단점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삼으라 라는 지인의 조언에 따라 몇 개월째 노력하고 있지만, 그러나 스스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한심하다라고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도 이따금 위기가 찾아오는 것이 우리네 인생살이입니다. 이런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우리 인생을 잘 꾸려가는 데 있어서 진정 중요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위기에 좌절하지 않고 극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우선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균형이 중요합니다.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자세와 실제적인 목표 사이에 균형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소개한 사연을 보면 상당한 수준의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킬 내용입니다. 아마도 회사와 나를 거의 하나의 동일체로 여기는 마음이 존재했을 텐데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은 깊은 배신과 억울한 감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믿지 않으면 배신을 느낄 일도 없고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억울할 일도 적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배신과 억울함은 열심히 살다 보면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되는 흔한 감정입니다. 흔하다고 해서 안 아픈 것은 아닙니다. 매우 아픕니다. 자신의 감정을 자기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은 노력하면 할 수 있는 일이고, 그런 사람이 강한 정신을 가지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감정은 자율성을 상당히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통제에서 튕겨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려고 힘을 더하면 그 힘을 오히려 블랙홀처럼 빨아들여서 더욱 강하게 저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 사연으로 돌아가면 극복이란 자세는 훌륭하지만 목표는 버티자로 바꾸어 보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믿었던 곳에서 배신과 억울함의 감정이 느껴지는데 몇 개월 만에 그 감정을 없앨 수 있다는 생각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그 감정을 찍어 눌러 잠시 못 느낄 정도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오히려 이런 경우는 더 오랜 시간 자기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에 대한 정확하고도 따뜻한 판단이 자기관리에 필요합니다. 극복하려고 최대치 노력하고 있는데도 부정적인 감정이 남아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정상입니다. 몸에 상처가 나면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빨리 낫겠다고 함부로 만지면 오히려 덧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생겼을 때 회복해야지 하고 마음 먹는 것은 올바른 태도입니다. 그러나 따뜻하게 스스로를 안아주면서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가 아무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윤대현 교수님의 귀한 따뜻한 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노라면 상처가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상처가 아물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윤대현 교수님의 전문가적인 의견입니다. 혹시 마음이 괴롭고 아프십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물론 신앙인이라면 기도하면서 기다려야겠죠. 시간이 흐르면 잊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새록새록 생각나는 경우도 있죠. 그것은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짊어지고 가야 할 짐보따리입니다. 다행히도 저는 상처를 빠르게 치유하는 능력이 있지만 반대로 제 아내는 상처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부로 맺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부부가 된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예림 가족 이야기였습니다.